문. 운전은 알겠어. 그래도 인파는 뭐. 아직은 광도발 쿨 있죠? 방금 썼다고? 그러면은 두 번째 나올 때 제가 광 사인 드리면 광 치시고 첫 번째 한 번에 다 깔게요. 어차피 뭐 아니면 도기 때문에 첫 번째, 그러니까 오른쪽 것만 잡아주시고 왼쪽 거는 내가 냅둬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갑니다. 아지님 고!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오른쪽 거 잡아요. 딜러님들 해골 잡아요. 근딜도 와서 잡아 해골. 됐고. 눈보라 1렙만 지원. 냉도도 없구나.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지금 광. 고기 힐 좀 빡세게 주세요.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됐고요. 두 번째 오는 거 한 번에 깔게요. 도와서 잡았나 근데? 오른쪽 다 나오네. 오른쪽도 깔게요. 여기 1렙 눈보라만 지원 좀 해주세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오케이, 좋고. 광, 광, 바로 광. 광, 광. 분바 죽었네. 오케이, 됐고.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지님 내가 도발 땡길 테니까 나 보면은 바로 제 그 분바 전부요, 전부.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요거 끝나고 분바 전부. 불폭탄 절대 죽으면 안 돼요. 딜 모자라요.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분바 전부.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어글 됐으니까 아지님 표변 변으로 딜이에요, 딜. 내가 다시 도발 땡길 테니까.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2분 남았네. 2분 만에 다 그냥 죽이기만 하면 돼, 이제. 극딜. 죽지 마시고, 무조건 불폭탄 절대 죽지 마시고, 극딜. 자리 잡으시고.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2분. 블러드 있으면 바로 쓰시고, 뭐 물약, 가속 물약 이런 거 있으면 다 드세요. 밤님 죽었고. 나머지 딜러들 빡딜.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밀리들도 자리 봐서 그냥 딜해요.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다 잡아가요.
기다려야 합니다.
할 수 있어. 빡딜, 빡딜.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 0분? 이거 안 되나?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끝난 건가? 아직 시간 있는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그럼. 마무리. 와, 쫄깃쫄깃하네.
우리와의 결속이 강해지신다. 이제 누구도 우릴 막지 못하리라.
밤님 부활해주시고. 이거 드실 분.
도움이 필요하다.
뭐야, 포가. 곰 나오면 없으신 분들 다 그냥 주사위 누르세요. 다 우리 경매하려고 그랬는데 요즘 다 대세가 그거라 가지고.
오크 만세!
아, 지금 1분 말고 0분이 그거구나. 뒤에 로모 오니까 로모부터 잡을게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그 돈 좀 드시려고 그거 계시지 마시고 로모 데리고 올게요.